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십일월 칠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밝고 맑고 평안하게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연대기별 성경읽기 요한복음 십이 장과 십삼 장을 읽으면서 말씀 속의 보화를 찾는 날입니다. 그 중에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여야 할까? 아버지, 이 시간을 벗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하고 말할까? 아니다. 나는 바로 이 일 때문에 이때에 왔다. 아멘. 이 말씀으로 내용이 바뀌게 되는 기도라는 제목의 묵상을 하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주변에서 흔히 듣는 말로 기도하는 사람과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다르다고 합니다. 이미 여러분들도 경험으로 이 사실을 인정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만 그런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하는 일과 기도하지 않고 하는 일도 그 과정이나 결과가 다르게 전개되어집니다. 이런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은 기도가 나의 소원을 성취하는 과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과정으로 쓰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 머물면서 드리는 기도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쓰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육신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눈앞에 닥친 십자가의 길과 죽음에 대해 계속해서 고통스러워하며 기도하고 계셨습니다. 그 절정이 누가복음에 나오는 겟세마네 기도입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도 이 문제로 예수님의 마음은 번민에 빠지기도 하고 기도를 계속하셔야만 했던 것 같습니다. 눈앞에 닥친 처참한 죽음으로 인한 괴로움과 근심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야 죽음을 경험해보지 않았지만은 예수님은 그 죽음을 온전히 맞서야 하는 그 고통을 겪어야만 하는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견디다 못한 예수님께서는 이 시간을 벗어나게 해 주십시오 하는 말이 목에까지 차오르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곧바로 마음이 바뀌어 기도의 내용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언제 죽음에 대해 고민했냐는 듯이 내가 바로 이 일 곧 죽음을 위해 이때에 왔다, 이런 고백을 하십니다. 참으로 믿기 어려운 대전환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기도를 빼고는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시작이나 끝도 너무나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기도가 시작될 때 땅 위의 죽음의, 죽음의 시선을 맞추고 땅 위의 문제의 시선을 맞추고 그렇게 기도를 시작했지만 그렇게 시작된 기도가 계속되면서 하나님을 향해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땅 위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에 시선을 맞추게 되고 하나님의 뜻에 시선을 맞추게 됩니다. 살려달라고 애원하시던 예수님의 기도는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드러내십시오라는 내용으로 달라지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내용을 기도하더라도 시선을 어디에 두느냐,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진다는 것은 큰 은혜요, 음, 굉장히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복된 일이라 여겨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기 시작하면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나를 성전 삼으셔서 세상을 바라보며 두려워하던 마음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채워주십니다. 우리는 곳곳에서 이렇게 영혼의 시선을 향한 하나님을 향하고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영과 교통하는 가운데 교훈과 위로와 능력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기 전과 기도한 후는 결론이 전혀 다르게 날 수도 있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결정을 쉽게 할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기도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어서 실제로 날마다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때를 분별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로 기도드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계속 머무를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의 인도하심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상을 바라보며 기도를 시작했다 할지라도 기도가 끝날 때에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 속에 하나님의 뜻을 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멘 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